상당히 긴장되네요.
풀카운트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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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가 이성열.
야,
그동안 터뜨리지 못했던 모든 것을 이곳 대전에서 첫날부터 터뜨리고 있는 이성열입니다.
정말 뭐 울분을 토한다 그래야 되나요?
이성열의 역전 투런포.
소름이 돋을 정도로.
정말 이만한 드라마가 또 있을까요?
오늘도 역시 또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.
오늘의 드라마의 주인공은 적어도 지금까지는 이성열입니다. 이성열의 투런 홈런, 이제 앞서가는 한화이글스. 김성근 감독에게는 어떤 전율이 지금 일어났을까요?
이렇게 참 트레이드해서 대타 내보내서 안타 쳐주고 홈런 쳐주고, 이보다 더 이상이 더 어디 있겠습니까?
예. 예, 곧바로 이제 하이파이브까지 이어갈 수 있었던 오늘 이성열의 바로 조금 전에 타석. 자칫하면 뭐 거의 장외 홈런이 될 뻔했네요. 어마어마한 비거리입니다.
완벽한 스윙 맞았네요.
예, 바로 이제 홈런을 확신했습니다.
정말 이성열 선수의 화나 앞으로 어떤 행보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.